개미들이 커피잔을 점령했습니다. 특히 겨울철에 더 심한 집안 해충 참개미들 모습인데요. 오늘은 이 개미들이 커피잔에 접근을 못하게 하는 방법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. 그 전에 우리 집에 개미가 얼마나 극성인지 한번 보실래요? 겨울철이면 더욱 심해지는데요. 밥상 위를 진치고 있는 개미들 모습이에요. 가만 보고 있으면 소름이 돋을 지경인데요. 책상 위에 커피잔을 놓고 컴퓨터 작업을 하다 보면 커피가 언제 다 식었는지를 개미들이 알려줄 정도입니다. 커피가 다 식기도 전에 마치 순간이동이라도 한 듯 개미들은 이미 와있죠. 매번 정말 놀랍고도 끔찍해요. 이제 개미 접근 차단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? 먼저 폭이 좀 넓은 용기를 준비합니다. 그리고 가운데쯤 밥공기를 엎어놓아요. 다시 그 위에 커피잔을 올려놓아요. 그리고 커피를 탑니다. 이제 개미 접근 차단의 핵심인 물을 용기에 부어주어요. 개미는 수영을 못하고 또 물을 건너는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물 가운데 놓여진 커피잔에 접근할 수가 없는 것이죠. 이제 안전하게 그리고 여유있게 커피타임을 가질 수가 있게 되었어요. 십 년 넘게 개미들과의 전쟁 끝에 얻어진 쾌거입니다. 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을까? 알고 나면 별것도 아닌데 그 별것 아닌 것 하나 알기까지가 정말 어려운 일이네요. 개미 들끓는 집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이 개미는 별것 아닌 게 절대 아니죠. 커피 외에 다른 음식물들도 이런 방식으로 놓아두면 되는데요. 사탕을 좋아하는 저는 개미 때문에 늘 냉장고에 사탕을 보관하고 매번 냉장고 문을 열어 사탕을 꺼내 먹는 식이었는데 이제 컴퓨터 모니터 옆에 사탕을 두고 신경 안 쓰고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 뭐 이런 집이 다 있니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시골 오래된 집들 중에는 이런 집들도 꽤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개미를 죽이는 건 죽이는 거고 살아남은 개미들을 차단하는 방법은 또 방법대로 필요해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